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상속재산 파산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열두 번째, 상속재산 파산 절차 내 각 당사자의 지위. 이건 좀 어려운데 관련 사건이 이제 해보면은 이해가 쉬운데 이, 이거 이론만으로는 좀 어렵습니다. 보겠습니다. 한번 스킵하는 정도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상속채권자 및 수유자, 유언, 수유자라는 게 이제 유언을 받은 사람이죠. 상속채권자 및 수유자의 지위. 상속재산의 파산 절차 및 상속인의 파산 절차가 <clears throat> 병존하는 경우에 상속채권자 수유자는 상속재산의 파산 절차와 상속재, 상속인의 파산 절차의 쌍방의 파산채권자로 참가할 수 있다. 이게 사백삼십오 조에 있습니다. 간혹 이런 경우가 있죠. 음, 이제 채무자가, 채무자가 상속, 사, 채무자가 개인 파산을 하다가 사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환가할 재산이 있어요. 그럴 때는 채무자가 사망하면 남는 재산에 대해서 이제 상속재산 파산 절차가 개시가 됩니다. 그런데 그 이제 빚이 많으니까 개인 파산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돌아가셨는데, 그러면 그 나머지 자녀들이나 배우자도 대부분 아마 상속 포기를 하거나 이제 그 중에 한 사람만 상속제, 저, 한정승인 하죠. 그렇죠? 그렇게 해놓고 공교롭게도 그 한정승인한 사람이 본인도 채무가 많다. 그러면 본인, 상속인이 개인 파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상속재산 파산 절차와 상속인의 파산 절차가 <clears throat> 병존하죠. 그런 경우를 가정한 겁니다. 저도 한 두 번 정도는 해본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각각의 상속재단이 등장하고요. 이제 하나, 그래서 이제, 음, 재단이 두 개가 되죠. 상속재산 파산재단이 되고, 그 다음에 상속인이 파산, 상속인이 파산재단이 형성이 됩니다. 상속인이 정확하게는 개인 파산재단이죠. 그렇게 두 개가 병존해서 각각의 채권자들한테 배당을 해야 됩니다. 채권 시부인도 각각 해야 되고, 뭐 통장도 원래는 따로따로 관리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그 당시에 그 상속재산 파산 절차에서 그거를 개인 파산 재단과 분리해서 따로따로 이제 그 관리를 했는데, 상속재산 파산과 관련해서는 <clears throat> 판사님이 음, 그거는 상속재산 파산 선고를 받기 전에는 재단 분리를 하더라도 좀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거는 상속재산 파산 선고를 안 받은 거를 분리를 해서 그런 경우에 이제 그 당시에 의정부 지방법원에 한정 승인만 한 상태였거든요. 한정 승인만 해도 저는 이제 분리가, 그죠, 분리를 해야 되죠, 원칙적으로. 근데 이제 법 판사님은 한정 승인만으로는 명확하게 법의 입장은 분리하는 건 좀 그렇다 해서 결국은 그 한정 승인에서 분리된 그 돈, 재단을 의정부 지방법원에다 별도로 상속재산 파산을 신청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재, 재산이 남양주인가 그쪽에 있었거든요. 돌아가신 분이 남양주에서 돌아가시고 <clears throat> 재단도 거기서 환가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몇 천만 원 됐을 거예요. 한 이, 삼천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상속인, 그 배우자였는데 배우자의 어떤 그 본인의 개인 파산에서는 뭐 한 오백인가? 뭐 한 칠백 정도. 그건 오히려 뭐 별거 없었는데 각각 서울에서 이제 정확하게는 뭐냐면 상속재, 남편이 빚이 많고 재산이 조금 있었습니다. 무슨 건설업인가 뭐 이런 물류, 물류 사업을 하신 분인데 돌아가시자마자 어떻게 했겠어요? 자녀들은 상속 포기시키고 배우자분이 한정 승인만 한 겁니다. 그 한정 승인만 하고 원래는 상속재산 파산을 의정부에다 하고서 <clears throat> 본인의 개인 파산을 신청했으면 딱 맞죠. 상속재산 파산이 명확하고 본인의 상속인이 파산이 되는데 이분은 그냥 한정 승인만 한 상태에서 서울로 이주한 다음에 서울에다 파산을 한 거예요. 본인 개인 파산을. 그래서 이렇게 재산을 조, 이제 조사하다 보니까 망인의 재산, 망인의 재산이 있는데 이거를 여기에 혼입시켜서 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 망인의 상속재산 채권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단 분리를 했습니다. 재산을, 재단을. 분리를 해서 각각 채권 시부인을 하고 각각 이제 관리를 했는데 그 당시에 판사님 성함이 누구지? 어떤 판사님인데 판사님 입장에서는 음, 앞에 게 한정 승인만 돼 있는 상태에서 이게 분리하는 거는 상속재산 파산은 아니잖아요. 원칙적으로 한정 승인만 한 상태에서 분리하니까 판사님 입장에서는 상속재산, 상속재산 파산 선고를 받아야지 명확하게 이 법 조항에 따라서 분리가 된 거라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 그 당시에 의정부 지방법원이잖아요. 남양주면. 의정부 지방법원에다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관재인이 했습니다. 제가 그 돈을 그대로 예납금을 내고 예납금 한 이천 얼마를 냈죠. 그 의정부 법원에 있는 관재인은 뭐 나름대로 이제 이미 다 환가된 걸 갖고 이제 나눠주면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조사는 하셨죠. 그래서 이제 이 상속인의 파산은 서울에서 끝나고 상속재산 한정 승인만 된 상태에서 들어왔을 때 법원에서는 그게 이제 뭐 명확한 입장은 아니지만 그 판사님이 뭐 나름대로 이제 고민을 하셨기 때문에 법적인 측면에서 판사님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상속재산 파산 선고가 필요하다. 그래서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상속재산 파산은 끝나고 개인, 상속인, 그 배우자의 상속인의 파산은 서울에서 종결돼서 면책을 받았, 받은 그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속재산의 파산 절차와 상속인의 파산 절차가 병존하는 두 개의 파산재단이 존재합니다. 그런 사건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법 사백삼십오 조는 상속재산의 파산 절차에서 파산채권자의 지위에서는 상속채권자의 수유자가 상속인의 파산 절차에서 어떤 지위에 서는가를 명확히 한 것이다. 이 경우 상속채권자 및 수유자는 요걸 좀 줄이겠습니다. 요거를 아, 이게 좀 사십오 퍼센트를 사십 퍼센트로 줄이, 줄여볼게요. 잘 보이죠? 이 경우 상속채권자 및 수유자는 상속재산 및 상속인이 각 파산 절차에서 그 채권의 전액에 관하여 파산채권으로서 권리행사를 할 수 있다. 상속채권자 및 수유자는 상속재산 및 상속인이 각 파산 절차에서 채권의 전액에 관하여 이중적으로 이중채권자로서 권리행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채권의 기준시는 원칙적으로 각각의 파산 절차의 개시 시이다. 따라서 상속재산 파산 절차에서 파산 배당이 있은 뒤에 상속인에 대해서 파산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 상속인이 파산 절차에서 상속채권자 및 수유자가 행사할 수 있는 파산 채권의 액은 당해 파산 배당을 공제한 금액이 된다. 그렇죠? 받은 건 빼란 얘기죠. 상속인이 고유재산으로부터 일부 변제가 된 뒤에 상속재산에서 행사할 수 있는 파산 채권의 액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즉 이거는 이제 법인 파산에서 채권자, 주채권자가 권리 행사를 하고 이제 보증인이 권리 행사를 했을 때 현존액주의라 그러죠. 전액에 대해서 이제 권리 행사를 하는 것과는 좀 반대죠. 예를 들어서 주채권자가 권리 행사를 했는데 보증인이 받은 금액만큼을 빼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주채권자의 채권액을 그대로 행사하고, 반대로 주채권자가 또 일부 배당을 받더라도 보증인이 파산해서는 보증채무자는 보증채무액 전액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뭐 개인 파산에서는 거의 이런 문제가 등장하지 않는데, 이거를 이제 뭐 법인 파산 논문에 보면 현존액주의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현존액주의.
법인에서도 뭐 법인 파산에서도 가끔 문제가 되죠. 이제 관재인이나 이제 채권 시부인하는 그 실무자들은 이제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교과서에도 있습니다만 개인 파산에서는 그 현준액주의가 문제된 경우가 별로 없었습니다. 주채무자, 보증채무자가 각각의 파산에서 이제 배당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뭐 빼고서 해야 된다 이게 아닙니다. 근데 법인 파산에, 아니 상속재산 파산에서는 빼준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반대로. 그래서 이 나머지는 생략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좀 어려운 내용이고 어려 저 해봐야 이제 뭐 상속인이 지위, 상속인이 지위도 생략하겠습니다. 상속인의 지위, 상속인이 채권자의 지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음, 이런 경우는 뭐 드물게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서 상속재산 파산에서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까 말씀처럼 상속재산 파산 절차와 상속인이 파산 절차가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사건이 있을 수가 있고 한정승인만으로 한정승인만으로 분리가 명확치 않기 때문에 법원 제가 경험한 판사님은 상속재산 파산 선고를 받아야지 명확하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상속재산 파산을 파산관재인에게 권해서 제가 이 절차 내에서 각각 분리해서 배당을 하던 중에 어쩔 수 없이 상속재산 파산 절차를 신청한 경험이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